안녕하십니까. 저는 오늘 협약식 진행을 맡은 경북대학교와 군위군 간의 상호 교류 및 협력을 위한 업무 협약 체결식을 시작하겠습니다. 오늘
우리 경북대학은 그 탄소중립 캠퍼스라는 것을 작년 4월부터 그 목표를 설정하고 실질적인 기술, 개발된 기술과 그리고 또 재원을 투입을 해서 정말 효율성을 끌어들일 수, 나타낼 수 있는 실질적인 그런 사업들을 지금 진행하고 있습니다. 그 사업 중에 하나가 스마트팜 사업으로 우리 군위 농장에 계획을 하고 있습니다. 그래서 그 기지를 바탕으로 해서 미래농업 군위 전체가 확장되기를 원하고요. 또 하나는 향후 뭐 도시를 이야기할 때 뭐 그 공항이 있느냐, 공항의 역할, 이제 하늘길을 열어야 된다는 소리들을 강조를 많이 합니다. 하늘길이 열리면은 가장 배후 도시로서 클 수 있는 또 지리적으로 군위가 해야 될 일들이 더 많아진다라는 생각을 해봤을 때 농업을 넘어서 우리 대학이 가지고 있는 많은 기술과 산업 발전을 일으킬 수 있는 이런 많은 다양한 분야의 협업이 가능하다는 생각을 해봅니다.
우리 군위군이 민선 8기를 맞아가지고 사회에 많은 지금 변화가 이루어지고 있고, 특히 우리 농촌 지역은 어디 할 것 없이 지금 인구 소멸이라든지 참 침체가 아주 심각한 상황입니다. 그 중에서 우리 군위가 전국에서도 손꼽힐 정도로 어려운 그런 상황입니다. 이것을 탈피하기 위해서 끊임없는 지금 변화를 찾고 또 혁신을 이루어내야 됩니다. 그 과정에서 우리 경북대학교와 이런 협약을 통해 가지고 새로운 돌파구를 만들 수 있을 걸로 생각을 합니다. 정말 경북대학교의 우수한 인적 자원과 또 연구 자료, 또 그동안 또 우리 군이 가지고 있는 어떤 그런 행정력, 또 우리 농축산업의 기반, 또 청정한 그 자연 환경들을 합한다면 아마 이러한 업무 협약이, 이 협약이 아니고 실제적인 그 공동의 어떤 번영을 위한 그런 사업들이 우리 군위에도 큰 발전이 기반이 될 걸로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.
경북대와 군위군은 교육, 연구, 산학협력 등 다양한 분야에서 긴밀하게 협력하고자 합니다. 상생협력과 동반 성장을 통해 친환경 농업과 미래산업의 발전을 도모하고자 합니다. 협약서를 교환하여 서명하여 주시기 바랍니다.